안녕하십니까. 있네요. 예, 지금 이거 촬영 중입니다, 현재.
아, 바보가 너무 죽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저건 너무 쉬워요. 이거는. 네.
아라비아. 빨리 올라와서 이거 좀 캐는 거 좀 도와주세요. 다이아 곡괭이 가져오세요. 이쪽 곡괭이로.
다이아 곡괭이가 어디 있습니까?
크리에이티브 이거 좀 부셔보세요.
어디죠, 거기가?
다이아 곡괭이로 부셔야 됩니다. 이거 원래.
근데 아까 그게 엔딩이 아니라는데? 뭐, 여기로 가요?
예, 진짜 엔딩, 그것도 엔딩이었습니다.
아, 이거를
비키세요, 비키세요. 건들지 마세요. 예.
부셔달라고요.
네. 아차. 갑시다, 이제.
서바이브. 아, 맞다. 여기 세이브하는데 어디 있어요?
잠깐만요. 저 막혔는데요?
아, 여기 침대 있네요.
잠깐 막혔습니다.
이 물에 빠지면 어떻게 되나요?
괜찮습니다. 걱정하세요. 다이아 곡괭이가 왜 님한테만.
아, 밤에만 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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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딩! 뭐지? 바닥에 온통 피가 할세이버님. 곡괭이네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가고 있습니다. 아,
그쪽 막혔습니다.
에?
패절.
아, 막혀 있어요?
엔딩인 것 같습니다. 여기 엔딩인 것 같아요. 와보세요.
아, 막혀 있어.
막혔습니다. 엔딩인 것 같습니다. 빨리 이쪽으로 와보세요.
아, 여기 그럼 왜 판 겁니까?
어허. 판 거 아닙니다. 그쪽 판 게 아니라 이쪽이, 이쪽이 엔딩이에요. 엔딩 것 같습니다. 와보세요.
아, 아까 전에 여기였구나.
음, 주인공 발자국이 곳곳에 있는 걸 보니 살인을 저지른 사람일 수도 상태가 좋지 않은 모양이다.
이 다 빨간 거 피라고 하는 거 아니야?
갈수록 밝아진다. 그쪽에 뭔가 있는 건가?
주인공 젠장. 어?
빨간 거 다 피인가 봐요.
어, 뭐죠?
세이브 포인트. 주인공 젠장 이거 건너 이거 가면 되네요.
저기요, 저는 세이브도 안 했는데.
저 세이브 안 했습니다. 못했습니다. 그냥 엔딩만 보고 나가죠 뭐. 알겠습니다. 뭐 괜찮아요. 다시 가면 돼요.
이제 너무 막무가내로 가시다. 사망했습니다, 저도. 아, 다시 여기로 왔는데요, 저는. 아, 제가 말했잖아요, 세이브 안 했다고.
인생을 끌어가는 게 진짜 허남하네요. 죄송합니다. 밤으로 만들어서 세이브하세요, 그럼. 이쪽 나중에 가보도록 하죠.
음,
레일런. 빨간 거 다 피인가 봅니다, 이 사람한테는. 땅다리가 되는 아이돌은 없습니다.
제가 밤으로 만들겠습니다. 나요. 침대만 다 때려 만들어볼까요? 그, 네. 어디에 계시나요? 거기서 뭐 하시나요? 아직도 용암에 계십니까?
뭐지?
용암에 빠지셨네요.
가야 됩니다, 여기.
갈 겁니다. 아, 아, 쭈그려야지.
아, 같이 갑시다, 여러분. 날 버리지 마세요.
날 깎으면 저기 꼬불꼬불한 데까지 갔는데.
저도요. 방금 그쪽까지 갔었습니다.
또 왔어요.
이쪽까지는 너무 쉽습니다.
다 있습니다.
안 됩니다. 뛰어 꺼져라.
저기다 침대를 하나 만들어 놓고 싶네. 저기까지 가는 게 너무 귀찮다. 오, 꼭 성공하시기를.
장난하세요?
잘 알겠습니다. 다람쥐. 성공을 못해도 상관은 없. 내가 뭐.
이거 어떤 사람 영상에서 봤더니만 진짜 그렇습니다.
그래요?
오호호호호.
너 내일 계약 아니니?
계약입니다.
아, 계약, 계약.
안녕하세요. 일단 숙제해야죠.
이 너무 좋아. 그 말고는 진짜 너무 에.
어.
아, 눈알 빠지겠네, 진짜. 아, 아, 눈 아파. 아, 겁나 눈 아파. 밝아서 전에.
<laughs> 이게 잠깐 <laughs> 나왔습니다. 거의 튀기면 안 됩니다.
뭐야, 별로 안 긴데요?
아, 다 왔다.
응.
초반에 얻은 모래 우리 뭔가요? 어, 그냥 여기에다가 모래를 설치해주죠. 어머나.
아, 보세요. 타버리기 전에.
<laughs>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뭔 일입니까, 이게?
어머나 세상에.
헐, 이거 용암 뭐야? 가야 돼? 설마.
어머나 어머나. 이런 빌빌.
가야 되는 거 아니지?
이런 띠빠띠빠빵.
촉박 침대 어딨어? 아, 설마 진짜 가야 돼?
반대쪽 보세요. <laughs> 저 신나게 누워 있습니다.
아, 아, 왜 때려?
알겠습니다. 일어났습니다.
빨리 나도.
자.
티가 안 나. 티가 안 나.
<laughs> 올라가세요.
자, 일어났습니다.
보면 롯데 줄리엣.
여기까지 점프. 같이 사망했네요, 우리.
음, 이게 어디로 가야 해요?
우리 정말 천생, 아, 저, 아, 우리 서로 다른 쪽으로 갑시다.
근데 어디로 되죠?
아, 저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전 이쪽. 준비 시작!
저는 이쪽이 좋은 것 같아요.
롯데.
아, 죽었네요. 어, 그래, 어, 여기 괜찮은데요?
저도 전 여기가 나왔습니다. 보세요.
아, 보세요. 저 되게 잘 오고 있습니다.
그럼 끼어들겠습니다.
우리 근데 언젠가 만날, 아, 아 이게 뭡니까? 응.
어, <laughs> 어머나, 어이, 이리 왔죠?
아니에요. 여기서 떨어지시면.
녹화 종료합니다.